사전 질문 주신 거 답을 뭐 간단하게 드리고 또 현장에서 주실 수 있는 질문들 받아서 답을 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한번 읽어볼게요. 리더 중심의 조직 문화를 이끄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은 하지만 bottom-up 방식으로 리더에게 그 중요성을 설득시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라는 질문이었는데 이런 유사한 질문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이제 이 리더 문화라는 컨셉트로 예전에 한 몇 개월 전에 또 제가 강의를 한 적도 있는데 역시 이런 질문들이 많았습니다. 그런 질문을 왜 하실까요? 제가 보기엔 그 본인의 조직에 대해서 잘 알고 있고 리더 문화의 컨텐츠를 들어보니까 괜찮은 방향성 같은데 도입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다 라는 이 벽에 부딪혔기 때문에 이런 질문을 하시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는 이 팩트 폭격을 좀 해야 될 것 같은 게 우리 회사 조직 문화의 페인 포인트를 정확하게 인지하고 인정을 하고 리더를 중심으로 문제를 풀어볼 수 있겠다. 그러니까 리더 문화라는 개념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 이게 답이 될 수 있겠다라는 자기 확신이 있어야 저는 이 문제를 풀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표와 리더를 대상으로 내가 생각하는 조직 문화의 정의, 전파, 내재화 방법은 이거야. 딱 저희 콘텐츠가 아니어도 참고해서 우리 조직에 맞는 것에 대한 답을 먼저 도출하고 대표와 커뮤니케이션에서 맞짱을 뜰 수 있어야 됩니다. 리더 중심의 문화를 만들고 싶은 쇼컷은 저는 없다고 말씀드려요. 그러니까 잔기술들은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잔기술들만 가지고 변화를 이끌어내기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HR 3년 차든 5년 차든 10년 차든 내가 만약에 대표라면 이렇게 해서 진짜 조직 문화를 내재화시킬 수 있어. 나만의 로직, 철학이 있으면 대표와 맞짱을 떠야죠. 맞짱을 떠라 싸우라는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 저는 9시간 동안 우리 대표랑 끝장 토론할 때도 굉장히 웃으면서 계속 얘기를 했어요. 서로, 서로 다른 것에 대한 생각의 갭을 좁히기 위해서. 그러니까 여러분도 우리의 지금 인재상 또는 우리 회사를 인재 뽑는 기준이 정말 인터뷰어별로 천차만별이에요. 이렇게 해서 우리 회사의 인재 밀도를 높일 수 없고 균질한 인재를 뽑을 수가 없어요. 이거 저는 이런 프로세스로 이런 템플릿으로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라는 나의 생각이 확실하면 그 얘기를 대표가 들을 때까지 계속 얘기해서 대표와 생각의 갭을 줄여나가는 게 좋습니다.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 지금 마이크 잡고 있는 너는 너도 한 25년 했잖아. 그리고 뭐 한국 최고의 회사라도 다니고 독일 시가총액 1위 기업도 다니고 그러니까 뭔가 무게감이 있잖아. 그러니까 말을 들어주겠지. 그래서 코치로 활동하는 거 아니야? 이제 물론 그 배경이 분명히 영향은 있을 겁니다. 근데 저는 그런 배경보다 저는 고민을 많이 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3년 차든 5년 차든 여러분들의 조직은 저보다 여러분들 훨씬 더 많이 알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조직의 pain point를 해결하기 위한 고민을 계속 계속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걸 내가 대표님께 들고 왔을 때, 이걸 내가 우리 리더에게 이거 리더의 역할이야 라고 얘기했을 때 날라올 수 있는 다양한 challenge들, 질문들에 대한 준비까지도 충분히 내가 해봤는가? 라는 관점으로 한번 고민을 해보면 진짜 우리 회사의 문제가 뭔지 내가 고민하고 거기에 대한 답을 찾고 답에 대해서 내가 다시 challenge하고 또 답을 찾고 이래서 자기 확신이 굉장히 올라가면 이런 것을 도입하고 내가 in-house에서 코치가 될 수 있겠다라는 자신감이 올라갑니다. 그러면은 그 목소리, 말투, 의견에 굉장히 무게감이 실리게 되고 그렇다고 하면 CEO의 생각을 바꿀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깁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내 조직의 문제점을 파악하고 인정하고 나만의 대안을 확실히 가지고 대표와 커뮤니케이션 한다. 물론 이제 주니어분들은 그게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뭐 하나의 tactic을 알려드리면 여러분들의 논리가 부족하다면 벤치마크에서 출발을 해보셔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문제의 본질, 리더와 조직 문화 두 개의 컨셉으로 본다라고 하면 리더에게 리더가 조직 문화 전파자의 책임이고 리더에게 충분한 책임과 역할이 부여가 돼야 되고 그런 체계로 잘 돌아가는 조직이 어디 있지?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러면 제가 일했던 SAP뿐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글로벌 tech 기업들은 그런 구조로 돌아갑니다. 리더가 본인의 팀에 대한 headcount 의사결정 권한이 있고 인재의 영입 의사결정권이 있고 100% 평가 권한이 있고 100% 보상 권한이 있고 그리고 내 구성원들을 내가 restructuring 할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반면 우리나라는 그렇게 돌아가는 조직이 많지 않죠. 예. 그래서 왜 외국계 회사들은 저런 구조가 됐을까를 한번 벤치마크 해보시고 어떻게 그러면 외국계 회사의 HR이나 HRBP들은 리더를 코칭하고 어떻게 support하지? 이런 것들을 한번 벤치마크 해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그걸 벤치마크 해야 우리 조직과 뭐가 다른지 알고 얘는 왜 이렇게 하지? 에 대한 고민을 해보게 됩니다. 두 번째, 예를 들어 조직 문화 같은 경우는 넷플릭스나 토스 같은 게 벤치마킹 할 수 있는 회사가 되겠죠. 넷플릭스나 토스가 조직 문화가 좋다는 얘기가 절대 아닙니다. 조직 문화는 좋고 나쁘고가 없습니다. 조직 문화가 있고 없고의 차이만 있지. 근데 토스나 넷플릭스 같은 경우는 토스스럽네, 넷플릭스스럽네 그런 색깔이 있잖아요. 말하지 않아도. 그거는 일단은 조직 문화가 확실히 정립됐다라는 장점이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토스는 왜 이렇게 조직 문화를 확실하게 파란색으로 정립했지? 그런 것들을 벤치마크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아, 조직 문화가 제대로 전파되면 이런 이런 장점이 있어요. 토스 보시면 이런 이런 장점이 있어요. 넷플릭스 보시면 이런 이런 장점이 있어요. 라고 해서 거기서 출발할 수 있겠죠. 이 벤치마크는 여러분들의 생각을 확장해 줄 수 있는 출발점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표님들을 자리에 앉힐 수 있겠죠. 대표님들이 보통 이 HR 관련 문제는 답이 없기 때문에 딴 회사 어떻게 한대? 일단 뭐 보통 물어보죠. 딴 회사 어떻게 한대? 물어보고 다른 회사의 답을 이렇게 조합해서 우리 회사 제도를 만드는 경우가 많아요. 왜 사람 관련 문제는 굉장히 민감하고, 근데 반면 대기업에서 하는 거 그대로 하면 욕은 좀 덜 먹을 수 있으니까 그런 옵션들을 많이 선택하는데, 저는 대표님들도 그러면 안 되고 여러분들도 그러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답이 없는 영역이고 삼성의 평가 보상 제도는 삼성에나 맞지 저희랑은 맞지 않아요. 네, 우리한테 맞는 평가나 보상 제도를 여러분들이 설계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비슷한 결의 질문이죠. 리더 문화를 조직에 잘 융화할 수 있는 시도에는 뭐가 있을까라고 하셨는데, 일단 대표와의 싱크가 첫 번째입니다. 그러니까 이 리더 위주의 문화를 장착하는데 대표가 서포트 해주느냐 안 해주느냐가 가장 큰 문제고요. 대표의 지지를 받는 걸 첫 번째로 목표로 해야 됩니다. 대표의 지지가 있다라고 하면 정말 할 거 많죠, 여러분들. 그때부터 여러분들 리더를 쭉 list up 해놓고 리더를 관찰하고 모니터하고 리더 문화에서 리더의 역할이라고 했던 조직의 성과 관리, 그리고 조직 문화 전파자, 인재밀도 관리의 역할. 참여 안 하신 분들은 저희가 웨비나 끝나고 내일 1강부터 4강까지 웨비나 풀 자료를 보내드리고 그걸 보시면 각각 디테일하게 나와 있어요. 아, 우리 리더들이 이런 것들을 하나? 하고 있나? 할 역량이 되나? 라는 것부터 관찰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진짜 몰라서 못하는 사람이 있고, 알지만 바빠서 못하는 사람이 있고, 알지만 하기 싫어서 밀어놓는 사람이 있고, 다양한 리더들이 존재합니다. 그때 그런 리더들을 내가 어떻게 도와줘야 되고 CEO가 어떻게 도와줘야 되고, 그거를 고민부터 시작을 하면 여러분들 할 게 진짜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로부터 한번 시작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대표가 supportive하지 못해요. 대표가 이런 리더 문화에 대해서 뭘 그런 거 하려고 그래 라고 하면 그럼 우리는 할 게 없나? 생각해보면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회사에 뭐 대표가 있고 리더가 한 7분, 8분 있어요. 한 50명 내외 규모의 스타트업이라고 하면. 근데 내 생각에 공감해주는 리더 한두 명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리더와 함께 시작을 해보셔도 좋아요. 제가 그 뉴스레터를 발행하고 있는데 거기에 이제 질문을 주신 리더가 있더라고요. 우리 대표님이 조직 문화에 대해서 너무 관심이 없고 우리의 웨이에 대한 정의도 안 해주고, 그래서 나는 우리 팀의 웨이를 먼저 정의해서 우리 팀과 함께 그 웨이대로 일하고 있는데 이렇게 해도 되는 건가요? 라는 질문을 주셨어요.
저는 진짜 박수를 쳐드렸어요. 그게 대표가 못한다 해서 우리 회사 전체가 못 변한다는 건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나의 생각과 공감해주는 리더가 있으면 그렇게 그 팀 먼저 파일럿으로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리더에게 좀 더 많은 의사결정권을 주고 이거는 리더의 역할이니까 네가 한번 해봐. 나머지 템플릿을 잡거나 네가 할 수 있게끔 내가 코칭해줄게 라고 먼저 다가가서 얘기를 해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실제로 이전 질문으로 돌아가 주시면 리더 문화를 조직에 정립할 때 뭐 우리 회사 오늘부터 다 리더 문화 할 거야 라고 하진 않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조직별로 이 조직의 리더가 그럴 만한 준비가 되어 있고 자질이 있다라고 판단이 됐을 때 뭐 조직 문화 전파 역할부터 시작해서 인재밀도 관리 그리고 성과 관리는 당연히 하고 있을 것이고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전파를 해나갔었던 것 같습니다.
네. 질문들이 좀 많아서 짧게 짧게 답을 하고 넘어갈게요. 리더가 기본적으로 이행해야 하는 역할을 이해하지 못했거나 회사와 직원을 연결하는 연결자 역할을 해내지 못하는 경우 어떻게 문화를 조성해야 효과적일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에 제가 이야기로는 우리 회사는 리더 문화를 좀 도입하기에 리더의 성숙도가 조금 떨어지거나 대표가 supportive하지 못하는데 그럴 경우에 어떻게 우리 회사 문화를 조성해야 효과적일까요? 라는 질문 같아요. 근데 리더가 리더의 역할을 하지 못하면 HR이 대신 해야죠 라는 답을 저는 드릴 수가 없어요. 저는 리더가 해야 되는 역할을 리더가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어렵지만 이 길을 가야 된다는 주의입니다. 그래서 리더가 이 역할을 하지 못하면 우리의 웨이가 조직 내부에 내재화되기는 굉장히 제한적이에요. 물론 HR이 손 놓고 있을 수는 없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의 핵심 가치, 우리의 웨이를 평가 템플릿에 그냥 내가 녹여넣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는 내가 권한이 있잖아. 그 정도까지는. 그래서 평가 템플릿에 녹여놓고 우리의 웨이대로 평가를 해주세요 라고 하는 노력을 해볼 수 있겠죠. 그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노력입니다. 근데 리더가 거기에 대한 공감을 못하면 그 평가가 사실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리더가 해야 되는 역할은 리더가 해야 된다. 될 때까지 한다. 그래 이게 이 연결을 못하는 경우 어떻게 해야 되냐? HR이 대신하는 게 아니라 리더를 바꿔야 된다. 이 바꿔야 된다 의미는 리더를 변화시켜야 된다. 이거 너의 역할이야 라고 설명해주고 조언하고, 안 되면 주입을 해보고, 안 되면 대표 HR이 내부에서 코치해서 조금 달래보고, 그것도 안 되면 저같이 외부에 있는 코치도 갖다 붙여보고, 내부에 있는 HR이 외부에 있는 코치를 리더에게 소개시켜주는데 내부에 있는 리더가 싫어한다? 굉장히 성장에 닫혀있는 리더입니다. 회사가 invest를 해서 나도 코치지만 나보다 더 좋은 코치 갖다 붙여줄게.
네, 그랬는데 리더가 거부한다? 굉장히 폐쇄적인 리더입니다. 이 사람은 대표가 직접 나서야 돼요. 굉장히 우선순위를 높여서 나서서 바꿔줘야 됩니다. 두 번째, 리더가 보상권을 주는 것이 현실적으로 바로 적용하기는 어려운데 어떻게 해볼 만한 방법이 있을까요? 근데 제가 이거 진짜 궁금한 게 있어요. 이거 분명히 두 가지 옵션 중에 하나는 손을 들어주셔야 됩니다. 우리 회사 팀장, 우리 회사 리더가 내 팀원들에 대한 연봉 접근 권한이 있다. 그리고 연봉 결정권이 있다. 손 들어주세요. 오피셜한 팀장입니다. 네, 팀의 성과를 책임지는 오피셜한 라인 매니저. 있다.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분이 있습니다. 그럼 나머지는 보상에 대한 접근 권한이 없다는 얘기예요. 저는 이게 굉장히 불편해요. 전 개인적으로. 구성원의 성과를 가장 잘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팀 리더죠. 그죠? 팀장이 가장 잘합니다. 그 다음 잘하는 사람은 리더의 리더겠죠. 그 사람이 대표일 수도 있고 좀 큰 조직이면 그 다음 잘하는 사람이 CEO겠죠. HR은 팀장만큼 그 사람의 성과를 잘 알지 못해요. 근데 우리나라 기업들은 리더에게 보상권을 주는 게 굉장히 보수적이에요. 그리고 그 권한을 HR이 제도로 설계하려고 합니다. 저는 이거 굉장히 풀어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일했던 스타트업에서는 이 문제를 풀었어요. 저는 HR에서 보상권을 절대 결정하지 않습니다. 제가 뭐라고 보상권을 결정합니까? Front-end 엔지니어의 성과는 CTO가 가장 잘 알죠. 그렇죠? 예. 근데 이게 이런저런 이유로 보상권을 주기 힘들다라고 하면 다른 대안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적어도 내 구성원이 A, B, C, D, E 7명 있으면 연봉의 랭킹 정도는 알려주자. 이렇게 알려준 적이 있는데 굉장히 놀란 리더들이 많았다는 거 아세요? 우와, 얘가 얘보다 연봉이 높았어? 이건 뭡니까? 성과와 보상이 연동이 안 되고 있다는 얘기죠. HR이 보상권을 가져가면 이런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리더가 저는 보상권을 가져야 팀을 힘있게 밀고 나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성과 대비 보상을 해주는 그런 룰이 잘 돌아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그거 좀 파격적으로 줘도 된다고 생각해요. 저희 리더 문화의 전제는 리더가 평가와 보상에 대한 권한을 가진다라는 걸 전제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상에 대한 권한을 주는 걸 너무 겁먹지 않아도 된다. 왜? 그렇다고 리더가 100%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리더 보상권 있는 조직들 그렇죠. 리더가 보상권을 결정하면 그거를 차상위 리더나 HR에 submit합니다. 그러면은 그걸 가지고 HR이 공정하게 됐는지에 대한 calibration을 해요. 모니터 장치가 다 회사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더가 너무 독단적으로 결정하는 것에 대한 무서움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저는 그 실제로 썼던 방법 중에 가장 좋았었던 거는 그 업계 pay band를 만들고 우리 회사에 merging을 해서 그 pay band를 만들어서 그 안에서 구간을 정해달라고 했어요. 그 리더들한테. 그러면 어떤 연봉을 지정하지 못하지만 이 사람의 성과나 이 사람의 역량의 range는 파악을 할 수 있잖아요. 그걸 가지고 차상위 리더 또는 CEO와 calibration을 통해서 그걸 맞춰나가는 작업을 거쳤습니다. 그런 것들도 좋은 방법이었고, 또 리더가 반드시 이 사람은 이탈의 위험이 있고 잡아야 한다. 그런데 또 HR이나 CEO가 그만한 확신이 없었을 때는 뭐 비누적식 연봉 보상이라든지 아니면 뭐 그 counter offer를 통해서 일시적인 그런 보상을 통해서 조금 리더와 그 HR의 중간 단계를 찾아 나갔던 과정도 있었습니다. 네.
이런 질문 정말 많이 받는데요. 스타트업 특성상 리더들도 1인분의 실무 역할을 병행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laughs>
현실적으로 어디까지 요구하거나 지원하는 것이 맞을까요? 라는 질문 다 가지고 계시죠. 요즘 리더들 다 실무형 팀장들이잖아요. 제가 이런 질문을 받으면 답하는 건 딱 하나입니다. 리더는 팀의 성과를 maximize 하는 게 본질적인 역할인 사람입니다. 팀의 성과를 maximize 하기 위해서 본인이 hands-on 해도 괜찮다라고 하면 hands-on 해도 돼요. 근데 장기적으로 팀의 성과를 maximize 하기 위해서 리더가 hands-on 하는 게 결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내 팀의 성과를 책임질 수 있다라는 생각, 확신을 가지고 팀 구성원들을 키워야죠. 왜 나를 팀장을 시켰겠어요? 그러니까 있는 구성원들 나처럼 일 잘하게끔 성과 올려서 팀의 파이를 키워라고 시켰는데 그 hands-on하고 있으면 됩니까? 왜? 단기적으로 너무 일에 허덕이다 보니까 hands-on 하게 되는데 계속 그렇게 하다 보면 그 허덕임을 빠져나오기 힘듭니다. 그래서 내가 내 생각에 대한 확신이 있다. 내가 내 팀원들을 일정 시간 뒤에 성장시킬 자신이 있다라고 하면 단기적인 공백을 CEO한테 excuse 해달라고 하든지 아니면 나는 성장을 책임질 테니까 사람 하나 명 채우시오. Headcount 한 명 더. Headcount에 대한 요청을 자신 있게 할 수 있어야 돼요. 본인이 본인의 성과에 대한 책임을 질 수 있는 사람은 headcount에 대한 요청을 합니다. 근데 본인이 본인의 성과를 책임질 수 없는 리더들은 headcount 요청에 굉장히 보수적이에요. 가만히 있다가 나중에 challenge를 받으면 사람이 없어서라는 얘기를 합니다. 이게 excuse가 절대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팀의 성과를 어쨌든 delivery 하는 사람이니까 그 내 성과를 delivery 할 자신이 있으면 headcount를 요청하시고 그리고 hands-on은 절대 장기적으로는 하면 안 됩니다. Hands off 해야 됩니다.
저는 그 많이 썼던 방법 중에 하나가 이렇게 one-on-one을 할 때 당신은 이 quest를 다 깼는데 다음 quest로 넘어가지 않는다. 그러면 다음 quest에 역할을 줄 수 없다. 이런 얘기들을 되게 많이 했었고요. 그러니까 다 이제 치트키도 다 알고 다 깬 판에서 계속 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판을 넘어가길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퀘스트에 대한 명료한 제시를 했었고 넘어가지 않았을 때 당신에게 주어질 수 없는 그 권한, 책임, 보상에 대해서 잘 설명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앞선 질문과 좀 유사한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이건 넘어가도록 할게요.
넘어가시죠. 네, 시간이 지금.
그리고 우리 모두가 리더라는 문화에서는 리더 문화를 어떻게 정의할지 궁금합니다라고 하셨는데, 이게 우리 모두가 리더라는 문화를 저는 이렇게 해석했어요. Holacracy, 자포스의 문화와 같은 우리 한 명 한 명이 다 리더야. 그러니까 책임감 가지고 일해라는 걸 우리 모두가 리더라는 문화로 이해를 했고, 그 프레임워크가 우리가 생각하는 리더 문화는 저는 조금 결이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리더 문화의 리더는 오피셜한 매니저입니다. 팀의 성과를 책임지는 팀장, 확실히 보고 라인에 서 있는 그 팀장을 리더라고 하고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리더라는 조직의 리더는 individual contributor입니다. 한 명 한 명을 책임감 있게 일해라는 의미의 리더인 것 같습니다. 스타트업 리더들은 리더를 처음 맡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경우 HR에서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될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저는 이게 되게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스타트업에서 처음으로 리더가 되는 사람들은 물들지 않았기 때문에 리더를 educate 시키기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때는 걸음마부터 가르치면 됩니다. 처음 팀장 됐지, 축하해 하고 이건 일이야. 웃으면서 이것도 일이야. 이것도 일이야. 이런 의사결정 네가 해야 돼. One-on-one 꼭 해야 돼. 대신 one-on-one template 내가 해줄게. 이런 식으로 처음부터 진짜 돌이 된 아이를 걸음마 시키듯이 하나하나 가르쳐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넘어지면 좀 이렇게 세워주고, 오히려 외부에서 온 나이 든 시니어 리더보다 초기 리더를 처음부터 가르치는 게 난이도가 훨씬 더 낮습니다. 마지막 질문이네요. 리더들의 retention을 올리기 위해 가장 고려해야 하는 요소들은 무엇일지, 또 이를 증진하기 위해 무엇일지 궁금합니다. 네, 제가 이 코치를 하고 있어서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저는 이 리더가 해야 될 게 굉장히 많잖아요. 진짜. 근데 이거를 리더가 못하는 걸 HR이 대신해 줄 수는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리더가 해야 돼. 리더가 해야 되는데, 근데 그 길을 아까 노고님 말씀하셨다시피 절대 혼자는 못 가요. 신이 아닌 이상 못 가요. 그러니까 진짜 리더십 책에 나오는 리더 있죠. 교과서 같은 리더 현실에 없습니다. 그거 다 하기 힘들어요. 근데 최대한 그 일을 잘 해낼 수 있게끔 대표가 도와주고 HR이 도와줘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그 도와주는 게 혼자 도와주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내가 도와주면 내부에 어떤 벽이 있을 수도 있고 HR에 대한 거부감. 그래서 외부의 코치를 많이 갖다 붙입니다. 예를 들어서 직무적으로 내가 좀 많이 약한 도메인이 있으면 외부에 그런 직무를 잘하는 사람을 갖다 붙여주고, 진짜 일은 잘하는데 팀도 잘 manage하는데 3개월에 한 번씩 번아웃이 와요. 그러면 번아웃을 치료해줄 수 있는 코치도 갖다 붙여줘야죠. 그 정도 지원해줘야죠, 회사가.
그 정도 지원해주고 충분히 도와주고 리더가 해야 될 거를 하라 그래야지. 그런 것도 안 해주고 내버려두면 그거 할 수 있는 리더 없습니다. 리더는 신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더의 retention을 올리기 위해서 진짜 많은 코치들이 있어야 합니다. 프로야구 선수들 뭐 플레잉 코치 있죠, 배터리 코치 있죠, 뭐 근육 풀어주는 마사지사 있죠, 얼마나 많아요. 그런 코치들이 있느냐, 그런 것들을 우리 조직에 충분히 구비하고 있느냐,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네, 시간이 다 돼가지고 인사드릴게요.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좋은 기회에 또 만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